안녕하세요. 이정도는 알고 살자의 알!자 입니다. 오늘은 속초 이야기를 해보죠. 속초는 저 초등학교 때 설악산 수학여행 갈 때 정도 대부분 그렇게들 많이 다녀오시죠? 설악산 때문에 가는 관광도시라고 봐도 무방하죠. 설악산 국립공원이 전체 면적의 한 절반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초는 미시령도 유명하죠. 미시령 정상의 휴게소도 김수근 건축가 작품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사실 교통이 매우 열악해서 눈만 오면 단절이 되었죠. 2006년 미시령 터널이 개통되면서 상전 몇 해를 겪게 됩니다. 그 전에는 4시간 넘게 걸렸었는데요. 미시령 터널이 개통되고 44번 국도가 확장되면서 2시간대로 줄어들었고요. 2016년 양양 속초를 연결하는 동해고속도로가 준공이 됐고 2017년에는 춘천에서 양양까지 또 연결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울에서 동해안까지 가장 빨리 갈 수 있는 곳이 속초가 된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속초까지만 올라와도 속초 강릉 사이가 양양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속초에서 아파트 분양 경쟁률 높았더라. 이런 얘기가 그럼 외지인들도 그 아파트를 산다는 뜻이겠죠? 속초는 인구가 8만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작은 도시거든요. 그리고 관광객들이 많죠. 그래서 이 지역의 아파트를 구매하시는 외지인분들은 본인이 직접 사서 세컨하우스로 활용하거나 아니면은 요즘 에어비앤비 형태로 렌트 목적으로 임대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원래 속초분들은 해안가에 노후된 집을 좀 싫어하셨는데 도시인들은 바닷가 앞에 살고 싶어 하죠. 그 지역에 유명 브랜드 아파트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속초 아파트 중엔 처음으로 프리미엄이라는 것들이 붙기 시작했죠. 속초 바닷가 아파트는 희소성이 있을까요? 속초의 바닷가라는 것이 구시가지들은 이제 재개발한 형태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런 사유지들을 매입해서 하는 형태도 있다 보니까 공급 여력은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이게 또 무한정 늘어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내부적으로도 너무 고층 아파트에 대한 반발 여론도 있기 때문에 사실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 생길 여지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격은 얼마쯤 할까요? 속초의 아파트는 서울에 비하면 아주 저렴합니다. 평균 매매 가격이 1억 2천만 원에서 3천만 원 정도 됩니다. 여기서 평수는 국민주택 규모의 아파트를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주 저렴하지만 그래도 상승폭은 최근 꽤 높은 편이고요.
그래서 원래 아무래도 인구가 작다 보니까 아파트 수요도 제한적이었는데 관광 수요, 특히 올림픽을 전후한 동해안 지역으로 투자자들이 몰리면서 높은 상승세를 탔고요. 아파트 사놓고 있으셨으면 관리비도 내야 되고 이래저래 사용 빈도에 비해 유지비가 꽤 많이 나갈 것 같은데 아파트 가격 1억 몇천만 원이면 1년 이자를 생각하니 1년에 10번 정도만 가면 그냥 콘도 비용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년에 20번 정도 가면 관리비까지 뽑을 수 있겠네요. 렌트형으로도 많이 사용하시니깐요. 이거는 투자 쪽으로 보면 어떤 가능성과 어떤 리스크가 있을까요? 사실 속초를 포함한 항구 도시들은 가용 토지가 상당히 부족한 편이지요. 그래서 한번 누가 또 자리를 잡고 나면 그거랑 유사한 토지를 확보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조금만 사람이 몰려도 혼잡이 유발되고 그걸로 인한 주민들과의 갈등, 이런 것들이 쉽게 발생하죠. 통영이나 여수 이런 지역에서 우리들이 많이 보고 있죠. 속초 같은 경우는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편으로 분양형 호텔 이런 것들이 많이 공급되기 때문에 이제 하나 호텔을 한 호씩 분양하는 방식인데 거기서 수익을 내는 겁니다. 삼척 이야기도 잠깐 해볼까요? 삼척은 되게 멀다는 느낌이 드는 도시입니다. 삼척이 많이 좋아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에서 가시려면 한 4시간 좀 넘게 가야 되겠죠? 일단은 바닷가까지 갔다가 다시 아래로 내려가야 돼서 그렇습니다. 강릉까지 갔다가 삼척까지 동해고속도로로 이동하셔야 되는데 이것도 2016년부터 2017년 개통이 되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동해까지만 고속도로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고속도로가 삼척까지 있으니까 그나마 많이 빨라진 편입니다. 삼척시는 어떤 눈에 띄는 것들이 있을까요? 삼척시의 시가지 쪽은 숙박업소도 많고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그런데 삼척이 너무 넓다 보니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는 좋은 관광지들도 매우 많습니다. 그런 지역 주변에는 숙박이라든지 여러 편의시설들 턱없이 부족합니다. 펜션이나 이런 용도로 토지 쪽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한편으로는 통영의 동피랑 마을과 같이 삼척항 바로 뒤편에는 유사한 풍경을 가진 마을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낡고 텃밭도 중간중간에 많고 그런 분위기이긴 한데 이런 지역을 조금 손대서 카페 분위기로 리모델링을 한다면 충분히 젊은 층한테 어필할 여지가 있습니다. 에어비앤비는 거기서 안 사는 사람이 외지에서 하면 불법이라고 하네요.
점점 규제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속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저도 이 영상 준비하면서 수학여행이 떠오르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이상 이 정도는 알고 살자의 알자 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Hit 'em like.